자, 일단은 몇 번? 칠 번?
음.
오십오 페이지 칠 번. 문제가 뭐야? 서로 다른 세 실수. 이런 포인트들은 놓치면 안 돼. 서로 다른 세 실수야. 그지? 알파 베타 감마에 대해서 x제곱 플러스 둘이 알파 베타고. 어, 이게 무슨 문제야? 고등학교 거의 문제를 거의 다 갖다 쓴단 말이야. 무슨 문제 같아? 표현이 뭔 거 같냐?
삼차 방정식.
그럼 이 차 방정식인데 무슨 삼 차 방정식이야. 네 근이 알파 베타고 네 근이 알파 감마래잖아.
넣으면 영 된다?
아니지. 이 표현들을 계속 수상을 풀어야 되는 게 이거야.
X 마이너스 알파?
너희도 알파가 들어갔지. 너희도 알파가 들어갔지. 이런 근을 우리는 뭐라 불러? 공통근. 그지? 공통근 문제인데. 얘도 알파 집어넣으면 알파 제곱 더하기 a 알파 더하기 b가 영이고 너도 알파 제곱 더하기 b 알파 더하기 a가 영이네? 두 개 빼면 알파 제곱 사라지지? 오케이. 고등수학 상문제야. 그럼 a 마이너스 b 알파 더하기 b 마이너스 a는 영이다. 됐냐? 근데 이거를 풀 때 문제가 뭐냐면 고등수학 상에도 계속 나오는데 그럼 a랑 b랑 같으면 영이고 너도 영이니까 됐지. 이렇게 풀면 안 되는 거야. 이렇게 풀면 다 틀린단 말이야. 정리해야 돼. a 마이너스 b 곱하기 알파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는 영이지. 그럼 뭘로 묶여? a 마이너스 b로 묶고 알파 마이너스 일은 영이지.
일,
그럼 a랑 b랑 같던지 알파는 일이 다 이렇게 두 가지라고. 고등수학상은 이렇게 나와. 중학교 시험은 이렇게 잘 안 내거든? 그러니까 고등학교 시험 문제 나중에 이렇게 계속 풀어야 돼. 그러면 확인해야 돼. A랑 B랑 같으면 어떻게 돼? A랑 B랑 같으니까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A는 영이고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A는 영이니까 두 식이 모두 다 같지?
사.
아니지. <laughs> 두 식이 같잖아.
네.
그럼 너네 그 두 근이 나올 테고 너도 두 근이 나올 텐데 두 근이 모두 다 어떻겠어?
같아요.
얘랑 얘랑 같아지잖아. 근데 얘네들이 다 어떻겠어?
다른.
다르댔으니까 넌 말이 돼, 안 돼? 안 되죠. 그래서 알파는 몇이야? 일이다. 이렇게. 그럼 알파 일 집어넣으면 뭐 돼? 일 더하기 a 더하기 b는 영이니까 a 더하기 b 물어보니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일. 어? 아니네? 밑에 베타 플러스 감마의 값을 구하라네? 미안해요. 어?
응? 코끼리인데.
에이, 베타 플러스 감마를 어떻게 알아? 뭐야?
똑같은 게 답이야.
응?
더하기 마이너스 일이요.
다 마이너스 일이에요.
자, 보자. 자, 일단 한 근이 몇인 걸 알았어?
일.
일이지. 그러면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는 영이래. 한 근이 일이잖아. 그지? 그럼 다른 근은 이제 이게 한 근이 알파가 일이고 한 근이 베타잖아. 여기도 마찬가지야. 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a는 영이지.
응.
한 근은 일이고 한 근은 감마잖아. 너랑 나랑 뭐 하고 싶어? 더하고 싶지? 그럼 두 근의 합은 위에
일 더하기 베타 마이너스 일.
일 더하기 감마는
마이너스 일.
둘이 더하면
일.
마이너스 a 플러스 b.
일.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니까 너는 몇이야?
마이너스 일.
그럼 베타 플러스 감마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한 문제만 더 하면 끝나네요.
잠깐만. 속도가 점점 붙고 있어. 또 어떤 거? 너는 좀 모르는 것만 체크하고 원인 체크하지 말고 그냥 끝까지 체크해야지.
예? 아니 근데 저 그걸로 수업할 거예요.
몇 번? 뭐?
중.
아. 일단 오늘 내일은 휴강이에요. 뭐, 몇 번?
오,
너 스텝 쓰리도 다 돼?
네?
괜찮아? 이차 함수 문제는 막 풀어봤을 거야.
네.
왜냐면 고등수학상 거의 다 갖다 끄집어내는 거라. 그렇게 막 중학 블랙라벨은 고등 블랙라벨에서 그렇게 메리트가 있지는 않은데. 너 질문 또 뭔데?
오십육 페이지에 삼 번이요.
오십육 페이지 삼 번?
음, 이것도 별로네요.
어?
저도 이거 틀렸었어요.
가보자. 아, 오랜만에 승질난다. 나 이 학원 와서 승질 한 번도 안 냈는데. 응? 진짜? 응. 너 승질 낸 적이 언제 있어? 없죠. 어? 지금까지 그런 적이 없었죠. 그건 화낸 게 아니야.
근데 저희 반 애들 다 착하지 않아요?
어, 니네 반 애들은 착하니까 화를 낼 일이 없었단 말이야.
근데 왜 혼났어요, 갑자기?
내가 쳐다보라고 계속 싸가지 없게 얘기를 하는데 몇 번이나 쳐다보질 않아.
싸가지 없게.
응, 쌩까고 있어. 풀기 싫다고 지금. 내가 그래서 절대로 저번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비급제로 학원에서 일하지 않아요. <laughs> 아, 이렇게 도, 학생들이 돈이 되면 어떻게 되는 건지 알아? 얘가 이렇게 안 쳐다봐도 봐봐 얘야 계속 이렇게 좋게 얘기해야 돼. 예. 내가 돈을 못 벌거든.
그렇게 되면 진짜
하지만 나는 주식으로 돈을 벌고 있어서 내 꿈이야. 꿈은 일주일에 한 번만 수업하기.
이 마이너스. 봐봐. 뭐가 보여?
닮은
그렇지. 에이피가 누구보다? 피비보다 에이피하고 피비를 비교해놨잖아. 그지? 에이피하고 피비를 여기를 비교해놨잖아. 그지? 그냥 그런 거라서 없지. 누구 구하래?
E X
에이피. 여기 뭐야? X 여기 이 마이너스 X.
E 마이너스
다 된 거 이제 당황하지 만든다는 거지. 그 다음 어디가? 누구랑 누구? A, A, P, Q, S, Q.
비씨디랑
분명히 이렇게밖에 안 나와. 너하고 너 더한 거래잖아. 그쵸? 근데 여기도 모르잖아. 뭐 해야지. 여기 뭐라고 쓸래? A, A, B? 그지? 됐네? 보이잖아. 뭐가 보여? 여기 이 마이너스 X, 여기 X. 두 개의 삼각형은 둘이 뭐야?
닮은
닮았네? 어, 여기도 B 쓸 필요 없네. 뭐야?
아,
그렇지. 됐네. 그럼 A 대 사는 이 마이너스 X 대 여기도 이잖아. 오케이? 그럼 이에이는 팔 마이너스 사 엑스, A는 사 마이너스 이 엑스. 됐냐? 여기 사 마이너스 엑스. 여기는 사 마이너스 A가 사 빼면 여기 이 엑스야. 나중에 되면 되게 빨리 보여야 돼. 되게 빨리 보이는 게 뭐냐면, 보여? 언니 보여? 너랑 너가 몇 대 몇이야? 너랑 너가 몇 대 몇이야? 일 대 이잖아. 그럼 여기도 일 대 이. 여기도 일 대 이. 이렇게 바보를 해야 돼. 닮은 거. 그럼 기울기는? 기울기는 이분의 일.
사 대, 아, 이분의 일.
직선으로. 그래서 나중에 되면 좌표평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그럼 계산 네가 할 수 있겠어?
음.
못하면 놔두네? 해봐.
그쵸.